안녕하세요, Lee가네입니다. 오늘은 요청해주신 쪼꼬며니 원피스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쪼꼬며니 원피스 뜨면은 짠유한테도 맞고 뿌듀한테도 맞는 사이즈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준비물은 다이소 레인보우 실, 그 다음에 오 호 코바늘, 그 다음에 가위와 돗바늘이 필요합니다. 저는 원래 이렇게 단색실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어, 요거 보시면 그라데이션 요거 실을 사용했거든요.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서 가끔 그라데이션 실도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다이소 실을 이용해가지고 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원피스의 윗부분이 음, 쪼면이한테는 여섯 코가 적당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사슬 여섯 코로 먼저 잡아준 다음에 긴뜨기를 이용해가지고 원피스를 만들어줄 겁니다. 사슬 여섯 코 잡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긴뜨기를 뜰 거기 때문에 긴뜨기에 사슬코인 두 코를 더 떠주시고요. 그 다음에 긴뜨기 넣는 거는 지금 제가 손톱으로 잡고 있는 부분이 마지막 여섯 번째 코예요. 여섯 번째 코 앞에 있는 여기 다섯 번째 코에다가 긴뜨기를 해줄 겁니다. 그러면 기둥코와 긴뜨기 하나 한 거, 이렇게 총 두 코가 지금 떠졌고 나머지 여섯 번째 코까지 긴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그냥 하, 여섯 코를 하니까 요 마지막 코 보시면 조금 약간 밉게 있잖아요. 요게 싫어서 이렇게 사슬, 그러니까 시작 코 한 대에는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에 마지막 코 걸기 전에 얘를 가, 요 앞에서 요 뒤로 넘겨 가지고 긴뜨기 하는 것처럼 그냥 한 코 뜨는 것처럼 이렇게 떠주거든요. 이렇게 떠주면 조금 덜 밉게 돼요. 아까랑 다르죠? 그래서 저는 이렇게 떠줍니다. 이렇게 긴뜨기 여섯 코 만들어졌으면 이제는 요 밑에 원피스 될 부분을 뜰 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한 스무 코면은 넉넉하게 입혀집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열다섯 코를 떠줄 거예요. 우리가 여섯 코를 긴뜨기를 했는데 왜 열다섯 코냐 하면은 제가 마지막, 그러니까 한 바퀴 이렇게 감을 건데 기둥 코와 이 한, 그러니까 긴뜨기 한 거, 요 사이에 긴, 여기 사슬이랑 긴뜨기 한 사이 여기 코에다가 빼뜨기를 할 거라서 열다섯 코 사슬뜨기를 해줄 겁니다. 원래라면은 이 사슬 기둥 뜬 첫 번째, 두 번, 음, 아이고, 여기 첫 번째, 여기가 첫 번째 코고 이게 두 번째 코거든요. 여기가 첫 사슬 첫 번째, 그다음 두 번째 코, 여기에 뜨면은 여기 너무, 그러니까 사슬 코와 긴뜨기 한 첫 번째가 너무 붕 뜬다 해야 되나? 공간이 많이 비어서 저는 긴 사슬과 사슬과 긴뜨기 사이에 있는 여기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사슬 열다섯 개 먼저 해주시고 빼뜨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셋, 넷. 뜨는 잠시 동안 한눈을 판 사이에 쪼면이 하나가 이렇게 강아지 장난감이 되어버렸습니다. 아, 어떡해. 이게 뭐야. 너무 슬픈 소식이네요. 잠깐 한눈 팔았는데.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열다섯 코 뜬 거를 요 마지막에 길게 좀 남겨두시고 지금 요렇게, 음, 뜬 상태는 어떻게 돼 있냐면 사슬 길게 뜬 게 왼쪽 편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처음 코 잡고 기둥코 올린 게 오른쪽에 있죠.
면 이 상태를 어, 첫 사슬 기둥 뜬 거를 위쪽으로 오게끔 하신 후 아까 말씀드린 사슬 코와 긴뜨기 하나, 코와 긴뜨기 사이에 보면 여기 코 여기에 빼뜨기를 해줄 거거든요. 천원 좌표 여기에 바늘을 걸어서 자, 예쁘게 사슬 된 부분을 앞을 본 상태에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됐죠. 그 다음 역시 이번에는 이 원피스 밑부분을 뜰 건데 밑부분을 뜰 건데 여기도 역시 긴뜨기로 떴어요. 그래서 저는 약간 A 라인식으로 만들고 싶어서 지금 여기에서는 코 늘리기를 해줄 건데 음, 한 코에 긴뜨기 두 개 하고 그 다음 네 코에 각각 한 개씩 네 개 긴뜨기를 하는 총 다섯 개가 한 세트인 거죠. 이거를 총 네 번 떠줄 겁니다. 빼뜨기 하신 다음에 모양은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여섯 코 뜬 거를 제가 볼 수 있게끔 앞쪽으로 방향을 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어 역시 긴뜨기를 했으니까 다음 단에도 긴뜨기를 할 거라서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요. 그 다음 긴뜨기는 우리가 빼뜨기한 요 공간에 한 번 더 긴뜨기를 넣어줄 거예요. 긴뜨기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 네 코까지 각각 한 코에 긴뜨기 한 개씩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빼뜨기한 자리에 긴뜨기 한 개 더 넣었고 코가 늘어난 거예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네 코에 각각 한 개씩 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셋, 넷. 이렇게가 한 세트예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총 네 번 떠주는 건데요. 다음에 코를 늘릴 거예요. 그럼 한 코에 긴뜨기가 두 번 들어갑니다.
그 다음 네 코에는 각각 한 코에 한 개씩 긴뜨기를 하나 하고, 그 다음에는 긴뜨기를 각각 한 개씩 네 코 해줍니다. 둘, 셋, 넷. 저는 조금 힘을 줘가지고 뜨기 때문에 얘가 좀 촘촘하게 떠지거든요. 근데 이거는 본인들의 뜨는 힘, 악력에 따라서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지금까지 두 번 떴어요. 그 다음 코에 역시 긴뜨기 두 개를 한 코에 넣어줍니다. 방금 한 자리에 긴뜨기 한 번 더 넣어주면은 코 늘리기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한 코에 한 개씩 긴뜨기 네 번을 해주세요. 둘, 셋, 넷. 그 다음 마지막 코 늘리기 한 코에 긴뜨기 두 개. 하나, 둘. 그 다음 긴뜨기 한 개씩 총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네 번. 이렇게 마지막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네 번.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사슬과 긴뜨기 한, 사슬과 긴뜨기 한 여기 사이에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. 기둥코와 긴뜨기 사이에 있는 여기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. 잘 찾으셨나요? 사슬과 긴뜨기 사이에 있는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벌려보시면은 사이에 코가 보일 거예요. 얘가 실이 좀 두툼해가지고 잘 보일 거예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는 어디 있지? 이제 요 밑단 레이스처럼 생긴 부분을 해줄 건데요. 얘는 사슬 세 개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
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빼뜨기 한 자리 그 다음 코는 건너뛰고 그 다음 번째, 즉 하나, 둘, 세 번째 있는 코에다가 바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주시고 한 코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사슬 세 개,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한 코는 건너뛰고 다음 코에 빼뜨기, 이렇게 해서 삥 둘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 맞네. 원래 딱 맞아야 되는데. 이게 제가 잘못 셌나 봐요. 원래 딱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한 코가 남아있거든요. 그러면 얘를 띄우고 그냥 한 코 띄우고 지금 빼뜨기 나와 있는 자리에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레이스까지 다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남은 부분이 어디냐면 여기 어깨 부분이거든요. 이 어깨 부분은 지금 음, 레이스 뜬 요 부분은 실을 조금 길게 남기셔가지고 좀 길게 빼준 다음에 돗바늘에 끼워주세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를 완성이 된 거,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를 뒤집어 줍니다. 그래서 얘를 사이사이 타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면 우리가 처음 사슬을 뜬 곳까지 올라가 줄 거예요.
찾아서 지금 얘가 첫, 우리가 첫 뭐지 코를 잡을 요거 떴던 사슬이라 가지고 여기 위에 아마 한 코만 보일 거예요. 한 줄만 보일 거예요. 여기다가 끼워주세요. 이걸 지금 돗바늘 끼운 상태에서 이 뒤집어진 상태에서 여기까지 가지고 오셨으면 다시 원상태로 뒤집어 줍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처음 떴던 여기 사슬 부분부터 다시 음, 끈 부분 사슬을 뜰 건데요. 쪼꼬면이는 여덟 코 정도면 되고 아마 짠유도 같이 해볼 수 있거든요. 짠유도 여덟 코 정도면 되고 뿌듀는 아마 한 아홉 코나 열 코 정도 되면 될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여기 코를 떠가지고 코를 사슬을 만들어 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어신, 접어주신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음, 요 부분의 원피스, 원피스 이 부분은, 윗부분은 스물 코거든요. 그래서 아마 반이 딱 접어질 거예요. 그래서 이 접지는 보이시나요? 이 접지는 여기 두 부분을 각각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. 여기서 접지는 이 부분에 빼뜨기 하고 지금 이 상태에서 살짝 돌려가지고 이제 반대쪽 떠줄 거거든요. 그럼 그 옆에 코에 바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세요.
그런 상태에서 이제 또 사슬 여덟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지금 떴으면은 요번에는 바늘을 빼신 다음에 다시 원피스 앞부분을 제가 보게끔 해주신 다음에 지금 처음 시작했던 요 코 마지막 쪽에 있는 여기에 코를 넣어요. 이 코를 넣어서 빼뜨기를 해줄게요. 올록볼록한 부분이 밑으로 가고 예쁘게 된 사슬 부분이 위로 오게끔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빼뜨기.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풀릴 거잖아요. 빼뜨기처럼 들어왔는데. 그래서 저는 한번 사슬 하나를 만들어준 다음에 끝내줍니다. 이게 끝이에요. 그래서 여기 바늘 아까 꽂아놨던 거 통과시켜가지고 역시 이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. 실, 이 원피스를 뒤집어서 실 사이사이에 안 보이게끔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요게 쪼꼬면이가 입을 수 있는, 살짝 여유롭게 입을 수 있는 거죠. 쪼꼬면이, 그 다음에 짜뇨, 더 나아가서 뿌뇨까지 입힐 수 있는 원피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제가 여기 끝 마무리를 아직 하진 않았는데 보시면 뿌뇨도 쪼꼬면이 사이즈와 같게 입힐 수 있습니다. 쪼면이는 입히면은 얘가 세워지거든요. 이 밑에 레이스 때문에 설 수 있는데 뿌뇨는 조금 짧아가지고 서는 것까지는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예쁘게 딱 맞게끔 핏이 나온다고 해야 될까요? 이렇게 됩니다. 요게 그나마 어, 실이 요게 그, 이 방법이 그나마 실 정리를 덜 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음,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, 음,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아니라 굳이 이 방법 안 하셔도 되고, 약간 이렇게 만드는 방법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